처음에는 이제 그냥 빨리 나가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하세요. 접견을 가보면은 이런 말씀들 조금 많이 하시고. 스튜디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도약의 박정서 변호사입니다. 일단 교도소 같은 경우는 재판이 끝나서 형이 확정이 되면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실형 산다 하는 곳이 교도소고요. 구치소는 이제 구속되어 있는 곳이라서 차이가 좀 있는데 수사 단계에서. 근데 지역에 따라서 구치소가 교도소 역할을 같이 하기도 하고 교도소가 구치소 역할을 같이 하는 것도 있고 그래요. 보통은 이제 실형이 확정된 분들과 미결 수용자라고 하죠. 아직 구속 상태인 분들. 이 두 분은 이제 보통은 방을 분리해 놔요. 구치소는 구속 상태인 거예요. 아직 재판이 진행 중인 것이고 교도소는 재판이 끝난 거예요. 혹시 예전에 코미디 빅리그에서 징맨으로 활동하시던 네, 어떤 분인지 기억은 나요. 아직 이제 수사 단계시거나 아니면 재판 단계 진행 중이신 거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아무래도 제가 이제 구치소를 직접 가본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다만 이제 제가 구치소에 계신 의뢰인 분들 접견을 가는 일이 꽤 자주 있는데요. 당연히 운동을 하시던 분도 계시고 교도소에서 운동이 가능한 건 맞는데 구치소에서도 운동이 아예 안 되진 않거든요. 다만 이제 처음에 구속 상태에서 유치장이나 이런 곳에 계시다가 구치소로 넘어갔을 때 그때 이제 처음 몇 주간은 운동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대기 상태로 기다려야 되는, 소위 우리 군대 갈 때 생각하면은 입대 첫날 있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옷 벗고 가만히 앉아있는 그렇게 시간을 보내야 되는 기간이 좀 있어요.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제 의뢰인 중 한 분께서는 아직은 재판 진행 중인데 운동을 꾸준히 다시 하고 계신다라고 들었어요. 방 안에서 할 수 있는 팔굽혀펴기라든가 아니면 뭐 싯업이라든가 그 정도 하시는 것 같고, 헬스장이나 이런 시설이 따로 따고 보긴 좀 어렵죠. 일단은 안전상의 이유도 조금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뭐 관리상의 이유도 조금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정확한 원인까지는 제가 교도관이나 이쪽 직업이 아니다 보니까 명확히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그 기간을 보통 되게 답답해 하세요. 아무것도 못하는 기간이 시간도 잘 안 가다 보니까. 아마 구치소와 교도소와 그 부분에서 큰 차이가 있진 않을 텐데, 보통은 영치금이라고 해서 그 암에 계신 분들이 쓰는 돈을 밖에서 입금을 해줘요. 그러면 이제 암에서 주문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사식이 필요하면 사식을, 뭐 콜라가 먹고 싶다면 콜라를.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밖에서 뭔가를 정해서 넣는다기보다는 돈을 입금해주고 본인이 사 먹는 형태고, 단백질 보충제가 항목 중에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 근데 아직까지 이제 안에서 그걸 챙겨 드신다는 분은 이야기는 제가 못 들어봤어요. 아마 아무래도 워낙 덩치도 있으시고 운동을 많이 하시던 분이니까 평소 운동량만큼 운동을 못함과 더불어 식사량도 제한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영양분을 섭취하지 못하셔서, 왜냐면 이제 20kg가 빠졌다는 건 정말 엄청난 감량인 거니까 그래서 그렇지 않았나 싶은데요.
일단 굉장히 <laughs> 재밌는 질문인데요. 아까 제가 군대 이야기를 잠깐 했는데 교도소, 구치소 내부도 군대랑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저는 이제 제 의뢰인분들께 들은 걸 말씀해 드리는 거지만 들어가면 이제 방별로 방장이란 게 있고 그 위에 순위가 있습니다. 이 순위가 다른 어떤 걸로 정해지는 게 아니라 누가 먼저 들어왔냐로 정해져요. 군대랑 되게 비슷하죠. 그래서 방마다 규율이 다르대요. 어떤 방은 이제 뭐 순위에 관계없이 설거지는 다 같이 하자 이런 방이 있고, 그냥 순위가 높은 분들은 설거지 안 하고 낮은 분들이 설거지 좀 하다가 위에 사람들이 나가고 밑에 다시 들어오면은 다시 밑에 사람들이 설거지하고 이런 식으로 되는 방도 있다 그러고, 근데 이 규율 자체가 그렇게 잡혀 있다 보니까 저희 의뢰인분들 중에서도 굉장히 이제 덩치가 좋거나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거랑 무관하게 그냥 그 질서에 보통은 순응을 하세요. 그 부분은 이제 제가 특정한 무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조금 어렵지만 구치소 안에서 문제를 일으키면은 징벌방이란 곳에 가게 되기도 하고 벌점을 받기도 해요. 근데 그게 이제 수용되어 있는 그 미결 수용자 분들한테는 굉장한 디메릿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다들 행동을 좀 조심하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어쨌든 교도관이라고 하는 직업을 가진 분들이 통제하는 그 시설 안에 있는 거니까 보통은 다들 수용하고 잘 따르신다고 합니다. 사실 저도 뭐 영화나 드라마나 여러 창작물 등에서 내부에서 막 싸움이 일어나고 이런 장면들 되게 재밌게 봤었던 기억이 좀 있는데, 제가 이제 실제로 의뢰인분들 중에 그런 대우를 받았다 이런 이야기는 들어본 적이 없고요. 아무래도 좀 서로서로 조심하는 경향도 좀 있고, 그리고 뭔가 범죄의 그 종류에 따라서 방을 모아놓는 경향도 좀 있는 것 같아서 아직까지 저는 특별히 저희 의뢰인분들 중에는 그런 문제가 있었다 케이스는 못 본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이제 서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아, 저 사람은 어떠한 범죄를 저질러서 들어왔구나, 저 사람은 어떠한 범죄를 저질러서 들어왔구나, 이걸 알게 되는데 케이스가 너무 다양해서 제가 지금 기억나는 걸 사례로 말씀드리자면 그 의뢰인분이 계신 방에는 음주운전 그리고 리딩방 사기라고 하죠, 소위 요 두 개로 들어와 있는 분들이 좀 많았다 그러네요. 이것도 그런 게 이제 사람이 사는 곳이다 보니까 전혀 없진 않겠지만 어쨌든 서로 간에 좀 조심하는 부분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고, 그리고 이제 각자 이 들어온 기간에 따라 순위라는 게 정해지다 보니까 그런 충돌이 일어나는 건 많지 않은데 그 얘기는 들었어요. 영치금이 얼마 없는 분들은 대신 다른 일들을 좀 해주고, 영치금 많은 분들이 대신 없는 분한테 조금씩 이제 뭐 걔가 사달라는 거 사준다 이런 식으로 되는 케이스는 있다고 하더라고요. 징역이라고 하는 것은 노역이라고 하는 강제 노동이 부과되는 것이고, 구치소는 아직 노동까지 부과되지 않은 단계예요. 근데 이제 구치소에 들어간 분들의 심리 상태 어렵고 힘들죠. <laughs> 어렵고 힘든데 처음에는 이제 그냥 빨리 나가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하세요. 접견에 가보면은 언제 나갈 수 있냐, 제가 오래 살게 될까요? 너무 힘듭니다. 너무 이제 못 버티겠습니다. 이런 말씀들 조금 많이 하시고, 근데 이제 한두 달쯤 지나면은 그래도 이제 같은 방 쓰는 사람들 중에 뭐 좀 괜찮은 사람들도 있고 약간 적응한 부분도 있고 밑에 들어온 분들도 계셔서 조금 편해졌습니다. 분노에서 수용의 5단계란 게 있잖아요. 그거랑 조금 비슷한 양상을 띠는 것 같은데요. 처음엔 그냥 현실을 좀 부정하고 싶어 하죠.
그리고 이제 본인들이 왜 이렇게 구속까지 되어야 하는 범죄를 지었냐, 그 정도의 사안이 아닌 것 같다라는 말씀도 꽤 하시고, 그러면 이제 저희 변호사들 입장에서는 설명을 조금 드릴 수밖에 없죠. 이러이러한 점에서 어떤 부분들이 가중 요소로 봐서 구속까지 되신 것 같다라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중간에 구속적부심이라든가 아니면은 다른 사유가 있어서 구속집행 정지를 신청할 수 있는 경우에는 할 수 있도록 좀 도와드리기도 하고, 보석 신청 같은 것도 진행해 보기도 하는데, 어쨌든 처음에는 이제 조금 부정을 하시는 경향이 좀 있고, 그 다음에는 그냥 힘들어하세요. 빨리 여기서 나가고 싶다, 내가 있을 곳이 아니다. 현실 부정이랑 맥락을 좀 같이 하기도 하죠. 그러다가 이제 몸이 조금 편해지고 약간 적응된 단계에 오면은 이제 접견 갔을 때 조금 웃기도 하시고 농담도 조금 하시고, 물론 이게 진심으로 재밌고 즐거워서 나오는 건 아니겠지만, 그리고 조금 더 지나서 한 4개월, 5개월 정도 되시면은 그냥 빨리 재판 결과가 나와서 빨리 징역을 살 거면 살고 안 할 거면 그냥 빨리 나가고 싶다, 뭐가 됐든 결론이 빨리 났으면 좋겠다, 이쪽으로 많이 가시더라고요. 일단은 말씀 주신 것처럼 내가 진짜 다시는 죄를 짓지 않고 떳떳하게 잘 살아봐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고요. 근데 이제 가끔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나가서 뭐 어떤 사업을 할 거다, 어떻게 안 걸리지, 이런 고민하는 분도 계셔요. 그럼 그런 분들께는 그래도 이제 나가시면은 합법적으로 좀 잘 살아보셔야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한 번씩 해드리는 편이고, 이제 그런 건 있죠. 보통 이제 구치소 안에서 흡연이 불가능하니까 이참에 담배를 끊겠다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봤는데, 실제로 이제 나와서 끊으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아직까지는 굉장히 잘 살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물론 이제 저희가 지속적으로 연락을 꾸준히 오래 하긴 조금 어렵지만 가끔 연락이 오세요. 잘 살고 있다. 이거는 사건을 수임하시는 변호사님들마다 생각이 조금 다르실 것 같은데, 저희 같은 경우는 어쨌든 죄를 지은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대가를 치르셔야 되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까지 넘어가서 이분이 자기가 저지른 범죄보다 더 큰 죄책을 부담하지 않도록 도와드린다는 생각도 조금 있고, 아니면 정말로 이제 반성을 많이 하고 계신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피해자가 있는 사건이라면 피해자께 피해 보상을 해드리면서 최대한 선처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 생각을 하는 것도 있고, 간혹 자주 있는 일은 아닙니다만 저희가 이제 상담을 진행해보고 사건을 수임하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 형사 사건에서 변호인의 역할이라고 하면 어떤 의미로는 이 범죄자의 마지막 방어권을 보장하기 위한 소위 말하는 마지노선 같은 역할이 될 수 있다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은 일은 일로 대하자가 제 기본적인 생각이라서 사건이 들어와서 수임을 하게 되면은 조금 이제 저희 변호인들이 보기에도 부담스러운 사건은 당연히 있죠. 하지만 좀 객관성을 유지해서 제3자의 관점에서 일단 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의뢰인분의 입장에서 이제 그래도 억울한 일은 없도록 어떤 부분을 이제 주장할 수 있을지 그런 고민들을 조금 많이 하게 되고, 저희가 이제 수임을 하지 않는 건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저희도 변호사는 이제 공익적인 어떤 성격도 동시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없는 사실을 이제 진술하라고 하시거나 거짓말을 하라고 말씀드리거나 이럴 수는 없어요. 그래서 가끔 그런 걸 요청하시는 케이스가 있는데 그런 것들은 저희는 수임하지 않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그런 사건들은 사선 변호사라고 해서 피의자 또는 피고인이 직접 변호사를 찾아가서 맡기는 경우도 있지만, 국선 변호인께 이제 법원의 사건을 배당해서 국선 변호인분께서 사건을 맡게 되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국선 변호인이란 건 뭐냐면은 그 대가를 전혀 안 받진 않지만 상당히 적은 이제 대가를 법원으로부터 받으면서 거의 공익적인 목적으로 사건에 한해서 피의자 또는 피고인을 변호해주는 분들이에요. 되게 공익을 위해서 애쓰시는 거니까 멋지다 생각하고, 실제로 제 주변에도 국선 변호인 활동하는 분들이 꽤 계신데 보람을 느끼는 측면도 있으시지만 너무 힘들어하는 분도 계세요. 일단은 이제 사건을 맡게 됐으니까 진행을 하지만 좀 막무가내로 의뢰인이 나올 때도 있고, 반성하지 않거나 이런 걸 볼 때 조금 소위 말하는 현타가 온다라고 하는 분들도 조금 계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제 공익적 목적을 가지고 정말 멋지게 활동을 진행하고 계신 분들이 많죠. 수임료라는 것은 사무실이나 이제 법무법인마다 정하기 나름일 텐데, 일단은 조금 변호사로서 변호하기 부담감을 느끼는 사건이라면 아무래도 수임료가 조금 더 부담을 드리게 되지 않나. 경우마다 다르고 사건의 복잡성이나 아니면 이제 변호인으로서 이걸 수행했을 때 어떠한 사회적 비난 같은 것도 고려의 대상이 될 수 있고, 무엇보다 이제 저희는 대표님들께서 수임료 결정하십니다. 일단 생각보다 의뢰인분들이 진실을 다 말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말씀하시는 케이스가 종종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제 상담할 당시부터 말씀해 드려요. 저희에게 사실대로 다 말씀을 해주셔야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도 전혀 처음 듣는 증거가 튀어나올 때도 있죠. 저희한테 말을 하지 않은 것들. 그럴 때면 변호인으로서 좀 당황스럽긴 한데, 그것이 이제 정말로 의뢰인분이 잘못한 경우도 있고, 그게 아니라 뭔가 오해의 여지가 있었던 부분인 경우도 있고, 그때그때 대응은 조금씩 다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업무를 하면서 조금 생기게 된 거라고 한다면은, 중요한 사건의 공판기일이 있거나 아니면 뭐 중요한 미팅 같은 게 있을 때 불면증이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런 건 이제 본인 개별적인 센스의 문제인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사실은 뭐 심리나 아니면 범죄심리학 이쪽 분들이 훨씬 잘 알 것 같긴 한데, 저희도 뭐 가끔 느낄 때는 있죠. 명확한 행동 패턴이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봐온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말 있잖아요. 거짓말도 잘 만들려면 되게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기존에 말씀하셨던 것과 이제 배치되는 이야기를 하시거나 하면은 조금 느끼죠. 그때 이렇게 말씀 안 하셨는데 갑자기 말이 좀 바뀌네 라든가, 그때 얘기한 이 부분과 지금 얘기한 이 부분이 서로 다르네? 그러면은 아, 뭔가 이제 우리한테 숨기는 게 있거나 아니면 말 안 하고 싶은 게 있구나. 그래서 그게 사건 진행에 반드시 필요한 거면은 이제 여쭤보고, 그게 아니면 그냥 모른 척 넘어가 드리기도 하고. 예.